네, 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장비는 두산 디엑스 오십오 더블 파이브 케이입니다. 우리 사장님께서 포천에서 아침에 새벽에 네, 일찍 출발해서 저희들보다 더 일찍 어, 우리 회사에 도착하고 계셨는데, 오늘 특별히 더블 타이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거는 이 폭 때문에 제가 네, 영상을 찍었습니다. 찍고 있습니다. 우리 덤프 네, 내경이 지금 이천오십 나온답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 두인 더블 타이어 같은 경우는 폭이 스탠다드가 이천오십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덤프 내경이 지금 이천오십이고 더블 타이어 <laughs> 외경이 이천오십이면은 뭐 조리 저 장비를 싣기가 뭐 상당히 좀 어렵죠. 그래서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주문 어 어차피 저 두인은 주문 제작입니다. 주문 제작이다 보니까 이 폭을 이천삼십으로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좌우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유격이 생기는데, 보시면은 요만큼 유격이 딱 생깁니다. 어, 지금 여기도 네, 빡빡하죠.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유격이 생깁니다. 그래서 상차를 하는데, 물론 십 밀리미터라서 뭐 크게 애로사항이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또 말씀할 수도 있지만은 네, 애로사항이 없습니다. 애로사항 없이 어, 정말 딱 맞게, 우리가 경상도 말로 신문칠이라 그러는데 그 정도로 딱 맞다는 겁니다. 네, 요렇게 해서 지금 더블 타이어 어, 그리고 버켓 실린더도 정대를 했습니다. 버켓 실린더 정대, 붐 실린더, 네, 붐 실린더도 대용량으로 정대. 어, 그리고 네, 백오십 킬로그램 보조 웨이트, 어, 그리고 저 위에 냉각캔도 네, 장치, 장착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아침부터 작업을 해서 세 시 돼서 저희들은 당일날 다 마무리가 되거든요. 네, 지금 한 세 시 정도 됐는데, 네, 지금 이제 작업을 마무리하고 네, 우리 사장님 포천으로 또 이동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기존에 더블 타이어는 볼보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백, 네, 두산 현대도 이제 뭐 더블 타이어 나온다 그럽니다. 뭐 나온다 그러는데, 네, 이천백이더라고. 폭이 이천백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면은 현장에서 네, 애로사항이 많을 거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어, 소비자들이 원하는 대로 네, 최대한 어, 원하는 사양으로 맞춰 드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폭을 넓게 하는 거는 더블 타이어를 저희들 생산을 하고 어, 개발을 하다 보니까 폭을 넓게 하는 거는 어, 상당히 쉽습니다. 그래서 볼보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백으로 하니까 그 쉽습니다. 그렇게 하기 하는 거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폭을 좁게 하는 게 관건이거든요. 이 폭을 좁게 하는 게 저희들을 초창기에 많이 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두인은 이천삼십에서 이천오십까지 네, 다양하게 이렇게 네, 폭을 조정해 드린다. 폭을 좁게 하는 게 네, 그게 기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래서 혹시 좁은 공간에 어, 더블 타이어를 뭐 꼭 사셔야 되는 분이 있으면은 네, 전화 주시면은 저희들 원하는 사이즈로 네, 한번 조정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포천의 네, 이광재 사장님. <laughs> 네, 지금 이제 장작 한 네 시간을 또 이렇게 예, 승차감 안 좋은 덤프를 타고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 사장님, 네, 발을 안 매도 되겠는데요.
아니 이거 너무 딱 맞아가지고 이거. 예?
<laughs> 발을 안 매도 되겠어.
아, 반 안 매도 돼요. 어차피 저 뒤에 섬날에 저기 저기 거치대가 있어가지고.
<laughs> 아,
여보세요? 놀 놀지요?
네, 그래서 지금 자 여기 작업 내용을 딱 보시면은 네, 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하고 이제 마무리 다 하고, 네, 우리 사장님도 이제 나오시고, 네, 한 다섯 시간 밟아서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릴 겁니다. 아마 포천까지. 그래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